안녕하세요, 고차박입니다. 어느덧 만연한 가을날이 왔네요. 시원해진 가을을 맞아 저희 고차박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강화도 차박 페스티벌. 시월 이십이일에 있을 강화도 차박 페스티벌은요, 강화도의 아름다움과 에너지, 그리고 차박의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차박 페스티벌입니다. 강화도의 명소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번 페스티벌을 저희가 먼저 다녀왔는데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강화도령 화문석 체험, 조양방직, 강화루지, 차박 코스로 다녀왔습니다. 먼저 강화도령 화문석입니다. 강화도령은 삼국시대 때부터 인정받아온 화문석 문화를 지키고 전파하기 위해 시작된 곳입니다. 이곳에서 최고 품질의 화문석 돗자리와 같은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 화문석 만들기 체험도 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갔을 때도 어린 친구들이 체험을 하고 있었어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고요. 알록달록한 왕골로 나만의 화문석 만들기 어떠세요? 그리고 음료도 제공하고 있으니 여유롭게 마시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도 있어요. 사람을 무척 좋아하더라고요. 다음 코스로 가볼까요? 여기는 조양방직입니다. 폐공장이었던 방직공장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예요. 삼백 평이 넘는 규모로 재밌는 조형물과 신기한 골동품이 가득하고 내부 외부 할 거 없이 볼거리가 너무 많은 카페더라고요. 이곳은 카페이기 때문에 당연히 음료를 사셔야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여유롭게 차도 한 잔 사서 마시고 이곳저곳 구경했습니다. 신기한 조형물로 장난도 치며 재밌게 놀다 왔어요. 야외에도 재밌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이가 된 것처럼 놀다 왔습니다. 먹는 재미, 보는 재미가 가득한 조양방직에 다녀오시는 걸 추천할게요.
다음 코스로 가볼까요? 이곳은 강화 시사이드 리조트로 강화 루지를 즐길 수 있는 곳이자 저희가 준비한 차박 페스티벌이 열리는 곳이에요. 차박을 하기 전에 재밌는 루지부터 타볼까요? 먼저 안전을 위해 헬멧을 쓰고 준비 완료! 보이시는 게 바로 곤돌라입니다. 그럼 타고 올라가 볼까요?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는데 경치가 너무 좋았어요. 이것도 나름 재밌더라고요. 위에 도착하자 쫙 펼쳐진 바다가 너무 멋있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루지 체험을 하는 곳이 있길래 또 장난 한번 부려봤습니다. 이제 진짜로 타볼까요? 핸들을 꽉 잡고 출발! 밸리 코스, 오션 코스 두 가지가 있는데 바다를 보면서 달릴 수 있는 오션 코스를 추천드릴게요. 강화 루지는 동양에서 가장 긴 코스를 자랑해요. 한번 타더라도 아쉽지 않으실 겁니다. 완주 성공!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차박을 해볼까요? 저희의 차박지는 이곳입니다. 여러분도 오시면 바로 이곳에서 차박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제는 이쁘게 꾸밀 시간! 평탄화를 하고 깔끔한 돗자리도 펼치고 테이블도 준비하고 이외에도 이것저것 준비해서 열심히 꾸며봤어요. 혹시 차박용품이 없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용품들은 티켓과 함께 사전으로 대여 판매도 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구매해주세요. 드디어 완성! 어떤가요? 다 꾸몄으니 이제 여유롭게 즐겨야겠죠? 저는 책도 보고 바람도 느끼고 여유를 부리다 왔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재밌는 프로그램과 맛있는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으니 더 재밌게 차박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참, 그리고 편의시설을 알려드리자면 사진에 보이시는 이곳, 이 건물에 가시면 화장실, 푸드코트, 편의점, 카페 등 편의시설이 있어서 더욱더 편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와 함께 미리 다녀온 강화도 차박 페스티벌 어떠셨나요? 지금 보여드린 패키지를 단돈 삼만 오천 원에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선선해진 가을날 저희 고차박과 함께 강화도 차박 페스티벌에서 힐링하세요. 티켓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월 이십이일 강화 시사이드 리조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차박이었습니다. 안녕!